안녕하세요, 버둥이 여러분. 오늘은 만약에 시리즈 육 탄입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가장 재밌는 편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만약에 내가 쌍둥이라면?
만약에 내가 쌍둥이라면? 두 명이야?
응?
어? 어?
나랑 똑같은 게?
어, 그럼 우리 가족 여덟 명?
어?
섭이도 두 명?
아, 열 명?
어?
섭이가 두 명?
어? 이거 풀었어? 아니, 이거 너무 어렵다. 에휴, 쌍둥이라 어려운 것도 똑같은 건가? 같이 풀어보자. 오, 그래. 음, 이건 이렇게니까 이건 이렇게 하는 건가? 오, 그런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
그런가? 이렇게? 이렇게? 오! 오! 다 풀었다! 오, 예! 풀었다!
만약에 내가 쌍둥이라면? 아니, 이거 오늘 내가 입고 갈 거란 말이야. 저번에 내가 양보했잖아. 이번에 네가 양보해. 아, 싫어. 저번에 언제 나도 양보했잖아. 저번에 머리빗 내가 양보했잖아. 나도 저번에 가방 양보했잖아. 그건 저저번이잖아. 이건 꼭 내가 입을 거야. 안 돼. 나도 이거 오늘 꼭 입을 거야.
또 싸워?
아니, 엄마.
얘가 저번에도 내가
얘가 저번에도 내가 양보했는데. 똑같은 말 하지 마라. 너나 똑같은 말 하지 마라.
둘 다 잊지 마.
너 때문이잖아. 너 때문이잖아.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라고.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라고. 너 때문.
만약에 엄마가 쌍둥이라면?
어, 무서워.
어.
뭐라고? 음, 빨래 해야지. 어? 어? 허이!
따봉!
아, 티비나 볼까? 어, 내 리모컨. 아, 허이! 어?
따봉!
엄마는 어떻게 그렇게 서로 잘 맞아? 눈빛만 봐도 알아?
당연하지.
와, 진짜 똑같아.
만약에 아빠가 쌍둥이라면?
어, 예!
아,
아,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왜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음, 음, 그런데 목이 조금 마른 것 같은데. 어? 쟤도 목 마른 건가? 안 돼. 질 수 없지. 왜 쳐다보냐? 어? 아, 아니야. 아, 아, 목말라. 아, 나도. 아, 그러니까 네가 가는 김에 내 물도 가져다 주면 좋잖아. 아니지, 네가 가는 김에 내 것도 가져다 주면 좋잖아. 아니, 난 안 갈 거야. 목말라 죽어도 안 가. 나도 안 가. 죽어도 안 가. 목, 아, 목말라.
만약에 사람들의 기억력이 삼 초라면? 금방 까먹나?
금붕어냐?
<laughs>
단기 기억 상실.
닭대가리? 원이야, 친구들하고 친하게 지내야지.
흠, 진짜 내가 잘못한 거 아닌데.
그렇지만, 어? 어 그렇지만, 어, 뭐라고 하려고 했지?
응?
나 뭐 하고 있었지? 원이야, 여기서 뭐 해?
응? 나? 아빠한테 혼나고 있었는데?
왜?
친구랑 싸워서?
왜 싸웠는데?
응? 뭐지? 몰라. 안 싸웠나 봐.
어? 아, 그래? 근데 너 여기서 뭐 해?
뭐, 몰라.
어, 나 왜 여기 있지?
뭐지? 아빠의 기억력이 삼 초가 됐나 봐. 좋은데?
만약에 내가 엄청난 꽃미남이라면, 뭐 지금도 그런데.
아니니까 만약에.
와, 잘생겼어.
와, 잘생겼어.
뭐, 뭐야. <laughs> 내가 좀 잘생겼지. <laughs> 아.
와, 완전 재밌어.
<laughs> 그지? 저거 완전 웃기다.
아니, 티비 말고 아빠 얼굴만 봐도 재밌어.
티비 말고. 그러니까.
뭐야, 왜 그래? 아, 화장실 가야겠다.
아니 왜 여기까지 따라와?
아, 잘생겼어.
아, 잘생겼어. 아, 향기도 나는 것 같아. 향기도 잘생겼어. 아,
아, 제발 그만 좀 해. 어?
만약에 내가 미래에서 왔다면? 오. 어, 뭐야? 여, 여긴 어디지? 뭐지? 이 몸. 와! 내가 과거로 돌아왔어! 난 지금 몇 살인 거지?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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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지금 몇 살이야?
<laughs> 얘가 왜 이래? <laughs> 열세 살이지. 몇 살이겠어? <laughs> 참.
대박! 열세 살? 그럼 내가 서른 살이었으니까 십칠 년 전? 아빠, 우리 복권 사자. 내가 다 알아. 당첨번호 나 다 기억해. 아빠, 빨리 복권 사자.
뭐, 뭘 사?
뭘 사?
와, 엄마다.
엄마다!
아니, 그 엄마, 내가 혹시나 과거로 돌아온 일이 생길까봐 내가 번호를 열심히 외워뒀거든.
<laughs> 버섯돌이, 너 미래에서 왔어? <laughs>
어, 나 미래에서 왔어. 아빠, 어떻게 알았어? 내가 분명히 서른 살이었거든?
빨리 가서 자.
왜, 왜? 나 아니야. 내가 안 꼬셨어. 버섯돌이. 포기해. 어차피 네 나이에 못 사.
아빠 나이에도 못 사잖아.
맞아. 못 사. 사면 용돈 깎여.
에휴, 과거는 바뀌는 게 아니었구나. 에휴, 번호 괜히 외웠어. 에이. 어? 너 뭐야?
만약에 우리가 작아진다면?
만약에 우리가 작아진다면? 어? 이, 이게 뭐야? 내, 내 몸이 작아졌어!
어? 뭐야? 다들 어디 갔어?
오, 아빠!
어, 아빠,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에, 여기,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 빨리 살려줘!
아, 이렇게 됐어.
아빠! 여기!
뭐야? 왜 다들 작아졌어? 어? 여기 올라와.
아, 아빠, 알았어.
오케이.
어이.
왜? 왜 엄지버섯이 됐냐고?
아! 아빠! 입바람이 너무 세! 아! 날아가겠어! 아! 아! 아!
어? 뭐라고?
아! 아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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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빠 너무 시끄러워. 작게 좀 말해줘. 아.
어? 작게?
어, 냄새. 어, 아빠 양치 좀 해. 어, 냄새.
음, 이건 너무 좋다. 음, 맛있어.
이거 언제 다 먹어?
엄청 많다. <laughs> 그러게 언제 다 먹지?
어, 엄마, 저거 봐. 저기 풀장이 있어. 어, 수영하면 좋겠다.
와,
아빠한테 따뜻한 물로 채워달라고 하자.
작아지니까 너무 좋은데?
어, 그러니까 어 재밌겠다.
어, 뭐야? 아, 나도 작아지고 싶다. 만약에 내가 작아진다면? 어? 어, 무서워. 아, 아, 잘 잤다. 아. 어? 어, 이게 뭐야? 어? 어, 내가 작아졌어. 어, 엄마다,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여기!
응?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아, 이게 아닌데. 엄마, 여기라고, 여기. 어! 버섯도리! 버섯도리!
뭐지? 에, 티비나 봐야겠다.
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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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어. 어, 뭐지? 이 그림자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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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코! 어! 어! 안 돼! 안 돼! 아, 기다려! 기다리라고! 아, 초코야! 오지 마! 어, 오지 마! 오지 마! 멈춰! 멈춰! 어!
버둥이 여러분, 가장 재밌는 편과 저희가 해줬으면 좋겠는 만약에 시리즈를 댓글로 적어주세요.
적어주세요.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초코야, 살려줘!
초코야.
있는데?
어, 아빠 어디 갔어? 어, 아빠다. 아빠 어디 있어?